안녕하세요. 켄지코네일입니다. 오늘은 켄지코 드롭젤을 이용한 체크아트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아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켄지코 PR1번을 one coat만 깔아주세요. One coat을 하셔도 되고 two coat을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PR1번을 지금 까는 이유는 이따가 떨어뜨릴 드롭젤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깔아주는 거라 two coat까지는 안 하셔도 괜찮아요. 대신 one coat 하실 때 결이 많이 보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큐어 해주시고요. 큐어가 다 되셨으면 저희 켄지코 MK18번 약간 베이지, 아이보리 같은 시럽 컬러 안에 이렇게 여러가지 빛깔의 밍크가 들어있는 밍크젤이에요. 요거를 얇게 one coat만 해주실게요. 밍크젤 바르실 때는 퍼가 골고루 잘 퍼지는지 신경 쓰셔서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큐어가 다 되셨으면 저희 켄지코 퍼펙트 탑 한번 발라줄게요. 드롭젤을 사용하실 때 top젤을 한번 발라주시고 거기다가 샌딩을 하고 드롭젤을 떨어뜨려야 약간 이렇게 제 아트처럼 퍼지는 느낌을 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밑바탕 베이스 작업해주시고 이렇게 top젤을 한번 발라주세요. Top젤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샌딩을 하신다면 지금 밍크젤을 발랐기 때문에 밍크가 갈려나갈 수도 있고 칼라만 바르셨을 때 샌딩을 하셔도 칼라가 조금씩 벗겨나갈 수 있기 때문에 top젤은 꼭 발라주시고 샌딩해주세요. 이렇게 큐어가 다 됐으면 샌딩 블럭으로 샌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샌딩을 해주실 때는 골고루 해주셔야 드롭이 어디에서나 잘 퍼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반짝이는 부분 없이 골고루 샌딩 해주세요. 이렇게 샌딩 되셨으면 젤 클렌저로 한번 표면 닦아줄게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드롭 젤 떨어뜨려 볼 건데요. 저는 먼저 핑크색을 떨어뜨릴 거예요. 제가 이 아트를 해본 결과 핑크색을 가장 먼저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보라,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리고 노란색을 맨 마지막에 항상 떨어뜨려 주시는 게 가장 예쁘게 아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노란 색깔이 다른 컬러들을 좀 퍼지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요 드롭 젤 아트 할 때는 노란색을 가장 나중에 떨어뜨립니다. 구도는 딱히 정해진 구도는 없고요. 골고루 어디에나 같은 컬러들이 있게끔 공간을 좀 남겨주셔서 골고루 떨어뜨려주세요. 양은 최대한 소량으로 해서 떨어뜨려주세요. 안 그러면 엄청 많이 번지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뜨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처음에 떨어뜨렸던 핑크 색깔 다른 컬러들에 많이 묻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만 더 떨어뜨려 주시고요. 이렇게 다 떨어뜨리셨으면 이제 다시 켄지코 퍼펙트 탑 발라주실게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큐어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샌딩 한번 더 해줄게요. 드롭 젤을 한 번 더 떨어뜨릴 거기 때문에 아까처럼 표면을 젤 클렌저로 한 번 더 닦아줄게요. 이렇게 아직은 좀 연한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떨어뜨렸던 순서대로 다시 한번 떨어뜨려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다 말랐는지 확인해주세요. 안 말랐으면 살짝 빛을 비춰보면 반짝반짝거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다 말랐으면 이렇게 전부 다 매트한 느낌으로 남아있어요. 그럼 그랬을 때 탑젤 한 번 더 발라주시고, 이게 드롭 젤이 떨어뜨렸을 때보다는 top gel을 한번 발라주면 원래 색깔이 더 선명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큐어 해주세요. 이렇게 큐어가 다 되셨으면 제가 팔레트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MP 시리즈 112번과 109번 두 가지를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덜어서 사용해주시면 더 라인 그리기에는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팔레트에 덜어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브러쉬는 304 브러쉬입니다. 이렇게 304 브러쉬로 좀 세게 누르듯이 라인을 그려주시면 밑에가 살짝 비치면서 라인이 그려져요.
그리고 컬러 자체가 leveling이 잘 돼서 붓결이 많이 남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라인을 한번 먼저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큐 한번 할게요. 노란색은 다들 아시겠지만 다른 컬러에 비해서 좀 붓결이 많이 남아요. 근데 붓결이 많이 남는다고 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붓결이 남는 그대로 그냥 그려주세요. 세로 라인 그렸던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밑에가 비치게끔 꾹 눌러서 그려주세요. 이 편도. 이렇게 라인이 어느 정도 일자가 됐다 싶으시면 이렇게 쓱쓱 잡아당기면서 결이 남긴 남아도 살짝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큐 한번 할게요. 저희 화이트 라인 젤 사용해서 라인 그려볼 거예요. 네, 화이트 라인 젤. 라인 그리실 때는 이렇게 떠주셔서 팔레트에다가 쭉쭉 한 번씩 빼서 그려주세요. 그래야 브러쉬 끝에 컬러가 덜 뭉쳐서 라인이 울퉁불퉁하지 않게 잘 그려지거든요. 쭉 해서 두 줄 그어주시고 아까 그렸던 노란 라인과 반대 위치에다가 가로 라인 두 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번에는 스티치 모양 한번 그려줄 건데 이 핑크색 두꺼운 라인에서 살짝 겹치게 해서 사선을 그려줄 거예요. 사선을 그리실 때는 이 시작한 부분과 끝난 부분이 딱 맞게끔 그려주셔야 사선이 일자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작한 점이랑 끝나는 점을 잘 보시고 맞춰서 그려주세요. 그리신 다음에 이 노란 선에 살짝 윗부분 걸치게 사선을 한 번씩 더 그려줄게요. 일단 먼저 이 사선과 겹치는 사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쪽부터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반대쪽 갈게요. 이렇게 되셨으면 큐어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살짝 비어 보여서 이 부분에다가도 라인을 한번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큐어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탑젤 한번 발라볼까요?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에 사용할 컬러는 방금 아까 라인 그려줬던 이 두 가지 컬러 새로 그라데이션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하셔서 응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런 여기 지금 드롭 체크 안에 들어간 컬러들 이용해서 여기 옆에다가 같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켄지코 드롭젤 이용한 체크 완성입니다.